아빠한테 그거 세상에, 세상에.
가지고 싶대. 아빠한테 얘기해.
야, 미끄럼틀 그거 사줄까? 왜? 미끄럼틀.
No no no. 시아 이렇게 해줘. No no no. 더러워진 부분은 소파리.
갖고 싶대잖아.
오! 시아 이거 봐. 와, 멋지다.
안녕하세요, 링크맘입니다.
그거 이따가 선물 그거 줄 수도 있거든?
우와.
그거 이따 해보자.
그래, 엄마 갖고 있을게. 하나, 둘, 아니지.
애긴가요? 애긴가요?
아니에요 해.
<laughs> 너 햇바닥 왜 이렇게? <laughs> 민망할 때만 하는 햇바닥.
아니에요. 여기는 식탁에 앉아서 이렇게 먹는 거래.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ughs> 이거 이 가리는 거 봐.
뭐가 있어?
그거 세상에 해줘.
어? 뭐라고? <laughs> 뭐가 있어?
세상에나.
유모차.
요새 시아야 아가였을 때 시아도 이런 거 탔던 거 기억나? 아, 초록 색깔? 초록 색깔 잘 멋있는데? 너한테 좀 작지 않아? 좋은 차 골랐다.
얘 제일 비싸.
<laughs> 나 지금 나 저거 말하고 있었는데.
벤틀리 골랐다, 야.
벤틀리 골랐다. 야, 너
타세요. 오.
문 닫고. 오!
와. <laughs> 재밌어?
<laughs>
어때? 시아 재밌어? 와.
앞에 보고 앞에.
자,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아, 잘했어요. 이거 얼마 맞을까? 29만 원이네? 29만 8천 원. 구매?
저거 한번 타볼까 우리?
우와.
오, 시아 한번 타볼래? 잠깐만.
오.
시아야 뒤에 엄마 있어.
와.
안녕.
재밌어, 시아야?
갑니다.
야, 티니핑도 있다, 야.
있어 시아. 옷이랑 그리고 수영화전 이런 거고. 기저귀랑 여기 있고. 여기에 시아야 장난감이 있는 거야 3층이. 아빠 빨리 오세요. 아빠 빨리 오세요. 사주세요. 했죠 시아.
와, 근데 되게 넓다, 여기가.
사주세요. 안녕하세요. 시아도 인사 안녕하세요. 아이고, 인형 같아요.
3살. 그게 이뻐?
대박. 시아 옷 대봐봐.
이쁘다, 시아야.
이렇게. 어때요?
예뻐?
예뻐?
예쁘지?
공주다, 공주. 야, 이거 얼마야?
49,900원. 아, 요거 밑에 깔. 48,900원.
아하.
여기 알록달록.
알록달록 장어네.
알록달록. 이거 사고 싶다.
뭐라고?
이거 사고 싶어.
그거 갖고 싶다고? 엄마한테 얘기해보자. 엄마, 시아가 할 말 있대요.
아니, 시아야, 너 장화 있잖아. 이거 어때?
장화 있대.
대신 이거 사줘.
브로클린이다, 야, 브로클린.
어?
알록달록.
알록달록해도 우리 장화 집에 있어. 너 신발이 도대체 집에 몇...
이거는 알록달록이 아니어서 이걸로
뭐래?
분홍색은 알록달록이 아니라서 집에 있는 게 분홍색이거든. 지금 이거 알록달록이 아니라서 자기는 알록달록이가 갖고 싶대.
어.
한 개만 고를 수 있어.
잘 살펴보세요.
딱 하나만. 와, 근데 장난감 이쁜 거 많다. 아, 야, 너 귀 진짜 밝다. 나 조용하게 얘기했는데. 모래놀이 집에 있어, 시아야.
왜 이렇게 진지하게 보여?
이거 봐.
어? 그게 뭔데?
그리고
<laughs> 그렇게 앉는 거야. 어. <laughs>
이거 아니야.
어.
그래서 앉아봐. 발 올려봐, 거기에. <laughs> 아, 귀여워, 시아야. 엄마 밀어줄게.
가지고 싶어.
가지고 싶대. 아빠한테 얘기해.
이거 사주세요.
다음 주에 우리 이거 사러 가, 시아야.
아까 먹을 거야?
조심히, 조심히.
나갈 거야 이제?
우.
야, 미끄럼틀 그거 사줄까? 왜? 미끄럼틀
다음에 뭐 이사
No no no. 시아 이렇게 해줘. No no no. 더러워진 부분은 그런데 놔둘게.
갖고 싶대잖아.
소파비 냉장.
뭐가 보여요? 어? 눈이 보이네?
메롱해. 메롱.
거기 누구 집이에요?
4시.
내 집이? 여기 애기들 사는 집 아닌가?
아니요.
그래?
어디 앉을까? 노란색이랑 초록색 어디 앉을까? 어디 앉을까?
노란.
여기 앉아. 여기 똑같은 거잖아, 노랑. 여기.
거기 앉아, 그래. 거기 앉고 싶대, 앉아. 지연아, 왜 한숨 쉬어?
어? 아니, 어차피 똑같은 건데 소파 이거 꼭 갖고 와야 되는데 여기 뒤에 사람도 있고 하니까.
어, 얘가 앉고 싶다는데.
앉아, 시아야.
엄마 이상하다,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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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렇지.
이렇게 많이 돌려. 시아, 요 밑에 가라앉아 있잖아. <laughs>
맛있어?
아빠한테 그거 세상에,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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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laughs> 아, 뭐야, 커플이야, 뭐야.
엄마도 먹어봐. 위험한.
그거 위험한 거야? 맞아, 위험한 거. 먹으면 안 되지, 이거. 큰일 나지. 응.
시아, 너 안 졸려?
엄마 집안.
어.
뭐?
뭐라고?
신발?
엄마 뭐 씨 뭐라고? 땡땡이. 덤댕이. 어, 덤댕이.
체크아웃 다 안 하신 거죠?
이렇게 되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거 드려. 가서 드려.
가서 드려. 누가 나올까? 누가 나올까? 시아 두 손으로 받아.
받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무거워요.
바닥에 놔봐.
우와. 우와. 열어볼까?
같이 열어보자.
어어.
우와, 그거 뭐야?
우와. <laughs>
<laughs> 우와. 시아는 근데 다 졸업했어요.
우와. 동생 줘야겠다.
동생 낳아야겠다, 야. 시아야, 동생 필요해?
뭐래?
이거 있다, 이거.
시아 이거 우리 동생 줘야 되겠다. 이거 누구 줄까? 젖병 쓰는 동생 누구 있어?
지원아, 동생이 필요하대. 왜?
우주? 그래? 이거 그러면 우주 줄까?
그래.
좋아. 그래, 우주 집에 놀러 오면 주자.
가자, 이제.
가자. 잠깐만, 엄마가 요거 포장해줄게. 안 힘들어?
아이고.